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뭐!
말해요. 말.
구독해주세요.
구독자분들 중에서 몸으로 말해요를 신청해주신 분이
몸으로 말해요.
몸으로 말합니다, 여러분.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같이 한번 맞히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팀을 만들어야 되겠죠?
로!
말?
크로스!
미!
가위바위보!
오!
미니 먼저 할 거예요? 나중에 할 거예요?
먼저.
먼저.
네, 그러면 지금부터 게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분.
1분씩.
1분.
자, 2, 1, 출발!
똥!
시간은 쭉쭉 갑니다. 시간 쭉쭉 가요.
방귀. 똥보다 엄청 큰 거.
아! 미리 말하면 안 된다고요. 말을 말고.
설사.
패스, 패스.
오!
오, 정답.
정답, 정답. 하나.
스파이더맨.
오!
잡아.
자, 카운트다운 10, 9, 8, 7, 6, 5, 4, 3, 2, 1, 끝!
잡아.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넘어갔습니다. 지금 몇 점이지, 몇 점, 몇 점?
1점!
아, 2점, 2점.
2점, 2점 맞다.
갑니다,
앞만 보고 있어요. 또이만 봐요, 또이만.
시간 재주세요.
자, 갑니다.
시간 재주세요.
3, 2, 1, 출발!
출발.
패스. 패스.
아니, 너무
아, 패스 많으면 안 돼.
알았어, 알았어. 패스 안 돼요, 진짜.
아, 사마귀, 사마귀.
오, 맞어요, 맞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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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나올 거예요, 나올 거예요. 1점 냈어요?
소리 내야 돼요.
아, 안 돼요.
아, 이거 어떻게 해요?
아, 운전. 자동차, 자동차. 인사.
아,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카운트다운 10, 9, 8, 7, 6, 5, 4, 3, 2, 1, 땡!
아, 풍선거.
햄버거, 햄버거.
<laughs> 그러면 몇 점이에요? 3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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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점. 갑니다.
시작.
두통. 좌절.
오!
아, 아이언맨.
오, 나도 두 개.
매트리스.
아,
아, 림보.
오케이.
안 돼. 아니, 너무 쉽잖아요.
뭐. 아, 코끼리.
30초 경과.
아, 피노키오.
어?
아, 이거 어렵지.
패스 없어요, 패스 없어요. 뽀로로.
우와! 잘했어, 진짜 잘했어.
<laughs> 괴물. 공룡, 공룡, 공룡.
3, 2, 1, 끝!
수박!
그만, 그만, 아, 아, 예, 예.
알았어, 알았어. 너무 아유, 오케이, 오케이.
지금 몇 개예요?
6개.
신기록 세우는 거야, 신기록.
시작.
촬영, 촬영. 다시, 다시. 셀카, 셀카, 셀카. 권투, 권투, 권투. 복싱. 오케이. 딜리셔스. 맛있어요. 네, 먹고 싶어요. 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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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저기. 목소리 너무해? 목소리 너무해? 악어, 악어? 오.
아무를 어떻게 맞춰?
맞춰서, 맞춰서, 맞춰서.
아, 이거 진짜 어려운데?
어떤 해봐요. 치어리, 치어리더,
아니, 우리 어려운 게 너무 많았어요.
아, 이거 어려워.
치어리더, 치어리더, 치어리더. 뭐예요 이거?
아유.
Walking? Hello?
아, 뭐예요? 아, 뭐예요?
아, 얘기 안 했어요, 얘기 안 했어요.
아! 10초 전, 10초 전, 10초 전.
쇼핑, 쇼핑. 인기 광고, 광고. 전단지 나눠주는 거.
3, 2, 1, 끝!
아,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뭐야?
뭐야?
아, 가고. 이게 뭐야?
Hello? Hello?
Hello.
이거 시계만 딱 눌려가지고 딱 해가지고 와,
아, 저희 너무 어려웠어요, 문제가.
아, 쉬워.
아, 이거 뭐야?
아니, 앞에 문제 봐봐, 이거 어떻게. 이거 말고, 이거 말고.
하면 되죠.
엘사!
엘사.
네?
네. 우와, 이렇게.
농구. 아, 농구
농구, 농구.
상어니, 상어니. 상어 맞췄어요.
그래, 상황.
타요! 타요, 타요, 타요! 햄버거.
여러분 구독해주세요.